회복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1장 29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전쟁에 출정을 앞둔 입다, 그에게 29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임합니다. 자, 입다는 이제 여호와의 영, 그 하나님 앞에 한 가지 맹세를 합니다. 전투에 앞서서. 만약 주께서 참으로 암몬 자손을 내 손에 주신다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나를 만나기 위해 내 집에 문에서 나오는 자, 그를 내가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입다의 서원이죠. 서원 기도입니다. 그렇죠? 이 서원이란 얘기를 우리가 할 때 단골로 나오는 사람이 바로 입다의 서원입니다. 참 입다의 서원을 우리가 오늘 살피겠지만 참 비극적인 결말로 끝납니다. 입다의 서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서원 기도에서 네가 이름이 삼열이야. 사무엘의 한글 발음이죠. 한문 발음. 그러니까 너는 목회자가 돼야 돼. 뭐 이런 어떤 얘기를 듣고 온 제 친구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서원 기도라는 게요, 뭐 안 하는 분들은 전혀 관심 없지만 그래도 은연중에 군데군데서 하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많이 줄은 것 같지만 이번에 이 사업만 하나님 건져주시면 제가 평생 새벽 예배 드리겠다고. 이래가지고 하는 제가 장로님도 본 적이 있고요. 또 뭐 어떤 분은 하나님 이번에 이 일만 잘 되면 제가 교회 나가겠다고. 그러고선 안 나가는 분도 제가 봤어요. <laughs> 그래서 뭐 일이 꼬이거나 안 될 때마다 야, 내가 그때 신앙은 없어도 그 약속한 거 안 지켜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건가 하면서 막 두려움에 떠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서원기도 해보셨나요? 네, 서원하셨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입다의 서원을 통해서 좀 뭔가 우리가 이 서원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좀 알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미 여호와의 영이 입다한테 임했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하나님이 지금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을 그에게 주셨어요. 자, 근데 입다가 별안간 지금 맹세를 한다는 거예요. 서원을 하는 거죠? 뭐 그런 거예요. 참, 저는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성급하게 맹세를 했을까? 아마 입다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좀 자기를 잘 봐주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내 편 만들려고 하는 하나의 어떤 뭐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다가 여호와 하나님을 정말 신뢰했다면, 그죠? 이런 소원 안 하겠죠. 그러니까 입다는 지금 어때요? 전쟁에 나와서 곧 싸워야 되는데 맨 앞에 대장으로 서 있는데 그는 믿음으로 암몬과의 전쟁을 치르려고 나간 게 아니라는 거죠. 즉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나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좀 해볼까 짱구 많이 굴리는 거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에 대해서 이 입다는 제대로 알고 있나요? 모르고 있나요? 모르는 거예요. 무지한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요구하는 게 뭔가 입다는 제대로 몰랐습니다. 그냥 여호와 영이 임하니까 막 들떠서 나간 것 같아요. 이거 잘하면 길르앗에서 내가 이제 왕 먹는 거니까 잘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죠? 예. 뭐 이제 어떤 그런 컨셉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너무나 이 대목 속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건 이 협상의 대가 <laughs> 길르앗 장로들과도 하고 또 암몬과도 외교적인 어떤 협상을 또 했죠. 근데 지금 하나님과도 협상을 하고 있잖아요. 참 개벌은 남 못 준다고. 하여튼 이 사람은 뭐 그냥 뭐 붙기만 하면 거래를 해요. 그죠? 예. 이 하나님과의 거래, 그 효과를 보려고 뭔가를 했는데, 그죠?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반응은 침묵을 하세요. 거래 불발이죠. 그죠? 얼마나 두려웠을까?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냐 잘했다 그러면서 막 받아주셔야 되는데 하나도 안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린 여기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거래를 시도했던 인물이 비단 입다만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별반 다르지 않죠. 문제가 생겼을 때 내게 땡땡땡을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땡땡땡을 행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도하죠? 급하니까. 이 거래예요, 이게 거래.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평소에 만나길 원하시지 급할 때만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laughs> 복채 많이 들고 와가지고 드릴 테니까 해달라고 하는, 또 그걸 받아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망령되이 대하는 거예요. 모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이라면 절대 그런 거 안 들어주죠. 그죠? 예, 네가 날 언제 찾아왔다고 갑자기 와가지고 나한테 애걸복걸을 하고 있냐 라겠죠. 근데 또 하나님은 제가 아니니까 또 그런 것도 또 이렇게 어떨 땐 받아주시더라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여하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이 거래를 제한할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거래 대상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입니다. 자, 입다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했을까요? 모자랐을까요? 모자랐어요. 그래서 사사시대의 특징을 입다 하나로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시대는 어떤 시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 또 하나, 알려고 하지도 않는 시대. 또 하나, 알려줘도 까먹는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으면 다 된 건데, 그죠? 세상에 하나님한테 더 뭔가 좀 얻어내고 호의를 끌어내려고 막 쓸데없는 막 공약 남발하는 거죠. 여러분, 이 땅의 크리스천들은 내가 믿음을 가졌습니다. 내가 성도입니다. 교회 잘 다닙니다. 자, 이런 말도 중요한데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지식을 갖춰야 돼요.
이 증인과 변호사, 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증인은 누굽니까? 사건을 경험한 사람이죠. 변호사는 사건을 증인에게 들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입다는 변호사죠. 암몬왕을 설득하기 위해서 그가 펼친 역사적인 논증, 신학적인 논증, 개인의 논증은 그야말로 뛰어난 협상가의 모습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런 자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변호만 하는 거죠. 변호. 우리는 하나님 변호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에요. 증인. 자, 또 하나의 이야기, 바로 이 무지로 인한 엄청난 비극이죠. 자, 입다의 서원이에요. 저 문에서 내가 전쟁 이기고 돌아왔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을 내가 번제로 드리겠다. 그죠? 자, 율법에는 이게 바로 인신제사인데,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걸 절대 허락하지 않아요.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잘못 서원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많은 분들 모르더라고요. 잘못된 서원을 물러내는 그런 법도 있어요. 레위기 21장에 보면 성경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특별히 이렇게 인신제사, 번제를 드릴 때는 속전을 내도록 돼 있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신제사를. 그죠? 근데 입다가 제가 사랑하는, 가장 사랑하는 외동딸이에요. 무남동녀. 그러니까 인신제사의 제물로 희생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돌이키지 못할 것으로 여겼어요. 참 안타깝죠. 그리고 그 딸도 36절에 보면 암몬에 대한 승리의 대가로 아버지가 자기를 바치기로 했다는 말을 듣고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여겼어요. 자, 여러분, 이게요, 당시에 가나안 종교에서 행행하던 바로 인신제사의 풍습입니다. 사사시대는 이렇게 신앙이 다 혼합주의예요. 다 듀얼리즘이죠. 이 혼합주의라고 하는 부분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끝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많을 거예요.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예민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혼합주의의 신앙을 절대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래 대상이 아니라 경배를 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고 내가 열심히 있는데 종교적인 열심으로 그치는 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지 않을 때예요. 내 주장을 교회에 와가지고 막 관철시키려고 하나님 말씀 끄집어대는 거는 굉장히 그릇된 겁니다. 내가 아무리 신앙생활이 오래 있고 공덕이 많고 뭐 집안이 대대로 믿어도 그런 주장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모든, 특별히 종교를 가장한 열심은 비복음입니다. 그 절대 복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가증한 범죄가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비극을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이런 거 안 하지 라고 하지만 여러분의 언어를, 여러분이 주로 쓰는 주장을, 교회에서 주로 뭘 많이 말을 하는가를 한번 잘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우리 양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그거 안 되면 막 얼굴이 불그락 빨그락 해가면서 막 부르르 떨고 막 정신 못 차리고 막 계속 이걸 따지고 들고 이런 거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게 우리의 구원과 무슨 관계 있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교회를 건강하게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신앙이 어린 초신자들을 성장시키는데 어떤 도움이 되냐 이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되죠? 빨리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언어를 바꾸세요. 여러분, 그거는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던 풍습이에요. 풍습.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살피면서 정말 너무나 양면이 극명하게 드러난 입다에 대한 부분을 살폈습니다. 그는 겉보기에는 이겼죠, 전쟁에서. 근데 결국 뭡니까? 패배를 했다라는 거예요. 비극의 주인공이 됐어요. 그는 자신의 삶에 평화가 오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그 평화가 자신의 안전과 평화를 보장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거래를 했고 하나님을 조종하려다가 오히려 자신의 하나뿐인 가장 소중한 딸을 희생시키는, 그래서 그 평화가 깨지고 말았어요. 입다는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하나님께 어리석은 맹세를 했기 때문에 무고한 딸이 희생되어야 했어요. 두 달의 시간이 더 있었는데 둘 다 돌이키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생각해 봅시다. 입다 시대처럼 뭔가 바치면, 서원기도 남발하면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하셨으면 빨리 무르는 기도하세요. 그거 아니라고, 잘못했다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모든 것이 주의 은혜라는 감사의 고백을 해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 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실 것입니다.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다의 모습을 봅니다. 예배할 하나님을 거래했으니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제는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 주님 전적으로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